좋아하셔?
아무, 아무 데서 못 먹는 거야, 이런 거.
그러면 이거 아빠 부대 나오니까 먹는 거지. 엄마 부대 가면 절대 못 먹어.
지금 오늘 하는 거는 네. 뭐 이제 야채를 넣고 싸보려고요. 김밥 좀 싸갖고 쪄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신지연 생일 축하합니다.
와!
어.
승객 여러분께 열차에서의 금지 행위를 안내해드립니다. 출입 금지 장소, 운전실 등에 출입하는 행위, 열쇠장치 또는 기구 등을 조작하는 행위, 열차 밖으로
아니, 아이스크림 뭐 좋아해? 맞는 것 같아. 네 드레스 코드에 있는 맞아.
내 케이크 산 거야 지금?
어. 왜 심지어 몰래 사는 건데. 궁금하니까 언박싱 해볼게요. 이건 꼭다리고요. 이것은 그 배스킨 라빈스에서 협찬은 아닌데 제가 돈 주고 사, 예, 하는 광고. 궁금해서 일단 신지연 몰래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난 누구야?
모르겠어요. 누가 찍는지 모르겠지만 오, 끈 조절이네요. 머리 큰 사람들은 그 고무줄 하면 알죠? 여기 턱살 이렇게 쨍기는 거. 그래가지고 이거 좀 괜찮네요.
내 얘기하는 거야, 지금?
네, 지금 지연이가 턱살이 오져가지고 이게 만약에 고무줄이었으면은 지연이가 숨을 못 쉴 수도 있는데 제가 빅피처.
그거 아니야? 근데 나 왼쪽 안 가서.
아니 에델바이스 보여주면 되지 않을까?
에델바이스 근데 어떻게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뭘 보여줘야 돼?
청대 에델바이스 들어가서 띵동
아 진짜.
띵동 직원님
직원님이.
난 나도 아홉 시에 일어나.
그래서 빨리 찍어. 자, 하나 둘 셋. 아, 터져버렸네.
먹는 거야?
흑맥주 맛있어?
어, 맛있어. 음. 아, 취향.
근데 뒤로 넘기는 게 안정적이긴 하지.
됐어? 목 졸라? 됐다. 목 졸라?
Happy
뭐지?
몰라.
됐다.
약간 예쁘게 키운 아니야. 약간 그거 같지 않아? 메이플 스토리 리본돼지? 리본돼지래.
아니 귀여워. 귀엽잖아. 아니 리본돼지 귀여워. 왜? 귀엽다고.
모자 단단하네. 안 녹았네. 야씨, 안 녹았다니까.
왜 꺾는 거야?
아니 이거 그거랑 감성이랑
심심하잖아. 맞아. 이게 요즘 감성이야.
그래?
이게 요즘 감성이라고.
나 크게 못 부를 것 같아.
사랑하는 신지연 생일 축하합니다. 후. 사실 사랑하진 않지만 빨리 불어.
아유 나 저기 여자친구인데 얼굴 보고. 근데 여기 안 씻는 게 좋아. 여기 아무도 안 씻어. 좀, 좀 먹어라 이거.
근데 여기 너무 기름기가 너무 많은 거야.
어디서 어디서
어?
너무 이상하잖아 이게 너.
고마워.
아주 뿌듯하고. <laughs> 귀엽네. 굿입니다.